소명, 예수로 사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삶이 참 중요합니다. 내가 헛되이 보낸 오늘 하루는 어제 죽은 이가 간절히 바라던 내일이다. 삼 대 비극 작가인 소포클레스가 한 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도 우리 가운데 세월을 아끼라 라고 말씀합니다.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고 세월을 아끼는 방법은 소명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소명의 사람이 된다는 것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예수로 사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은 우리가 이 세상에 우연히 태어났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저희는요, 이 세상에 보냄을 받았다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보내실 때는 뭔가 하도록 보냄을 받은 것입니다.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의 소명입니다. 예수님도 소명을 받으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스스로 나는 보냄을 받은 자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에서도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예수님은 매일의 삶 속에 명확하셨습니다. 분명한 소명의 삶을 사셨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 또, 사도 바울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하여 성도가 소명의 삶을 이루어가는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신약 성경 중, 신약 성경 중에서 가장 먼저 기록된 것이 데살로니가 전후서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공동체에 대한 박해는 점점점 심해져 갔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바울은 데살로니가 오늘 본문 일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각기 서로 풍성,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핍박 가운데 있는데 그 핍박이 날로 날로 심해져 가는데 바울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을 얼마나 강조하냐면요, 감사할지니라는 이 단어는 오펠로라는 단어인데 지불해야만 하는 돈을 빚지고 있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희를 볼 때 감사할 수밖에 없다. 반드시 감사해야 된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희의 믿음이 자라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또한요, 각자 서로에게 베푸는 사랑이 더욱 풍성해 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소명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 소명의 삶의 근간이 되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하나는 믿음이고 하나는 사랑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보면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랐다라고 얘기합니다. 믿음은 말씀을 지키기 위해 고난이 있지만 고통, 고통이 있지만 말씀대로 살 때 믿음이 자랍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실제로 말씀을 가르침을 받은 대로 살려고 생활 속에서 말씀을 녹여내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들은 정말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거주했던 시간을 약 삼 주라고 추정을 합니다. 길어도 삼 개월이 되지 않는 정말 신생, 저희와 같은 개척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여기에 머물렀을 때 유대인이 얼마나 심하게 핍박했냐면 바울과 동행했던 이들이 급히 몸을 숨길, 숨길 정도로 많은 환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떠나고 난 다음에도 계속적으로 어떠했다는 겁니까? 핍박이 있었지만 사도 바울처럼 그들의 일행처럼 말씀을 지키는 그런 믿음의 생활을 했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그들이 이런 상황 가운데 서로 사랑함이 풍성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도 간의 교제, 사귐을 뜻하는 단어가 코이노니아입니다. 코이노니아에서 가장 중요한 본질은 나눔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믿음입니다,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사도 바울이 후한 연보라고 번역된 이 단어를 코이노니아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지금 무엇을 말합니까? 헌금도 성도의 교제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것을 내어주면서 섬기는 일을 풍성한 교제라고 부른 것입니다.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는 고난을 겪으면서도 나의 것을 비워서 내 몸인 내 형제 자매를 위해 힘에 지나도록 섬기는 삶을 살아낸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우리 가운데 이 소명의 삶을 살아가는데 한 가지 더 필요한 것을 우리 가운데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인내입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사랑을 지켜가는 이 인내가 함께 수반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사도 바울은 자꾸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데살로니가 교회인들이 겪고 있는 상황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해라는 단어는요, 사냥개가 사냥감을 뒤쫓는 모습을 유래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유대인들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핍박했는지 필사적으로 쫓아가면서 지금 공격하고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환난으로 번역된 이 단어도 시련으로 인한 고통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요, 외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내적인 압박감으로 당시 굉장한 어려움에 부딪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사도행전 십칠 장에 잘 나타나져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불량배들을 고용하여서 사도 바울과 그의 일행들을 죽이려고 굉장히 그들을 핍박하게 되어집니다. 그들이 피하지만 남아있는 그 교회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하여 계속적으로 공격하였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성도들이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바울처럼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박해와 환난 가운데서도 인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들도 똑같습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말씀 지켜가다 보면은, 그 사랑의 나눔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왜 이런 상황을 겪어야 하나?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닌데 회의가 찾아올 때도 있고요. 기독교인이라는 이 정체성을 내려놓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때가 반드시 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위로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오 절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인도하셔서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것과 같이 사랑하고 그리스도께서 인내하시는 것과 같이 인내하기를 바랍니다. 왜 이런 말을 할까요? 바울 자신도 마찬가지지만 바울은 인간의 의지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는 선을 행하려 하는 그 의지가 있지만 그것을 행하지 않는 자신의 영적 무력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바울은 그 성도의 마음을 주님께서 이끄셔서 계속적으로 믿음과 사랑 가운데 인내의 사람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마다 참는 것을 얘기합니다. 버티고 견디는 것, 그때가 이루어질 때까지 참고 있는 걸, 이것을 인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인내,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는 지향점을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처와 아픔의 실패를 경험하면서도 목적을 잃지 않고요, 견디면서 그 길을 향하여 계속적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을 성경을 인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로 사는 인생을 붙잡는 것이죠. 본문 오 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예수로 사는 인생을 붙쫓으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사람이 됩니까? 그 심판 앞에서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할 뿐만 아닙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영광을 받는 증거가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의해서 보아야 될 것은요, 오 절 후반절에 나오는 고난을 받느니라 이 단어는 능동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고난을 받는데 가만히 앉아서 그냥 인내만 하는 게 아니라 뭡니까? 능동태는 적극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을 나라를 위하여서 믿음과 사랑을 위하여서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고난을 받는다라는 의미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잠시 받는 고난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크고 영원한 영광을 우리 가운데 가져다 준다라는 겁니다. 그 영원한 영광이 뭡니까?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과 똑같은 몸으로 변화되어지는 그 놀라운 영광을 우리 가운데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소망을 붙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그러니까 바울은 그의 부르심, 소명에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해주셔서 그의 능력으로 어떤 일을 하게 합니까? 모든 선한 뜻과 믿음의 행위를 이루는 삶을 계속적으로 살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삶을 사신 분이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제 말씀을 적용하겠습니다. 누가 사람이냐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 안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군가의 동료가 됨으로써 남들을 보살핌으로써 성숙한다. 그는 이웃 사람의 짐을 함께 짐으로 자기의 실존을 전개시켜 나간다. 절망을 피하는 유일한 길은 자신이 목적이 되는 게 아니라 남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는 것이다. 참 기가 막힙니다. 이 삶을 그대로 살아내셨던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소명의 사람은 혼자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과의 관계 속에서만 드러나는 것이 소명의 삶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멀어진 관계를 다리 놓는 사람, 예수로 사는 인생이 참으로 소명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 관계를 잇는 다리는 다른 어떤 것으로도 대체되어질 수 없는 오직 말씀입니다. 사람 관계에서 선물이나 물질, 음식, 장소는 좋은 접촉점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그 자체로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연결해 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것, 바라는 것을 얻는다고 해서 달라지거나 변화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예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자기 눈으로 역사상 유일하게 본 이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뿐만 아니죠. 구름 기둥, 불 기둥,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수도 없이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요, 삼 일 뒤부터 불평합니다. 원망합니다. 삼십 일이 지나자요, 하나님의 기적과 인도하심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백성이 되었습니다.
사람은 기적 같은 일로 변화되거나 성숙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변화되어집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참 흥미로운 단어인데요. 누아흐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그 자리에 머물러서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를 이제 움직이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요, 너는 가만히 있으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입성까지 이스라엘의 모든 여정을 내가 주권적으로 내가 그들 가운데 섭리하고 인도해 나가겠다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를 표현한 단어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소명의 삶은 내가 가진 것으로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내 힘과 의지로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나를 내어드리는 삶입니다. 저희가 말씀을 붙들고요, 예수로 사는 인생이 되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일하십니다. 그러기에 부르심을 받은 소명의 사람은 오늘도 매 순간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주님만 의지하는 삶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붙들어주는 삶 되기를 원합니다. 소명은 예수로 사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내 삶의 주인은 주님이시고 주님만 의지하고 붙들면 내 삶에 드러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빛뿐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말씀을 붙들고요. 삶이 힘겨울수록 버티기 어려울수록 더욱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이 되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요. 모든 순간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쫓아 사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붙들고 나가는 삶 되어주셔서 오늘 우리의 삶의 소명의 삶을 잘 이뤄낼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을 주십시오. 사랑의 풍성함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리고 어떤 순간이 있어도 믿음과 사랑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인내를 가지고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요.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